식물원 같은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동생이랑 어린이 대공원?
네. 아, 대공원?
응.
네.
거기 가보고. 그리고는 안 가봤어요.
날만 조금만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래서 잠깐만요. 우리 이거를 같이 좀 쉐어합시다, 이거.
아,
진짜로.
뭐야.
네.
왜, 뭔데, 뭔데?
아, 네.
진짜로. 죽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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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감사해요. 저도 그러면 이렇게 꺼내서 같이 하고 다니시죠.
좋은 생각이에요. 네, 그럽시다.
좋다, 좋다. 뭐야?
둘이 선풍기 대주고 있는 거예요?
너무 웃기다. 손 선풍기.
아, 서로를 향해서.
뭐 하는 거죠?
자기 자기 거 하는 게
자기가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이게 어쩌다 보니까 저렇게 됐네요. 아, 저러고 있었구나.
와, 얘는 벤자민이 이렇게 크게 자랄 수 있나? 굉장히 크네.
나 서로 서로 해주는 게 웃기긴 하다.
진짜 웃기다.
와, 되게 오래됐나 보다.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
그냥 좋아하니까. 예.
너무 보기 좋아요.
여기도 하나 찍어주세요.
그럴까요?
네.
아, 너무 이쁘지 않아?
예뻐.
야.
어떻게 해야지 잘 찍.
와, 뭐야? 에이.
찍어주실 때 삼각대 쓰시는
요새 가로로 잘 안 찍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로로 찍어야 길게 나오는.
아니 저거를 내가 사용해 보.
아, 차가. 됐어, 그냥. 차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렇지 않아요.
아, 저게 뭐야? 아이, 손이 많이 가네.
빠졌어.
잠시만. 뭐가 잔뜩 묻었네요?
어디에요?
팔에.
진짜 아까 떨어질 때.
작전이네. 아, 작전이야 이게.
아이, 스킨십이 난무하네.
그 신발만 젖었어요? 발도 젖었어요?
발이 살짝 젖었는데 시원하고 좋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되게 귀여워 보였을 것 같아.
어머, 세상 서로 배려하느라고 뭐 난리 바쁘다 바빠. 아유, 세상에.
아, 좋네, 좋아.
완전 좋은데요?
기분이 좋네요.
응.
자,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고.
와, 드디어
자, 해가 졌습니다. 자.
와, 에녹님 콧노래다.
잔향이라고 김동률 씨의 곡이었는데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자꾸 남네요. 잔향처럼 남나 봐요.
찾아봐야지.
잔향?
이번 주말에 아영에 나오시잖아요.
네.
재밌었어요?
모니터하고 있어.
일단 재밌어요.
응. 연습한 개인기도 있어요?
아, 뭐, 네.
어? 개인기 하셨어?
다른 데서 쓴 적 있어요?
아니요, 써본 적 없는데.
아, 써본 적 없어요?
아니, 왜냐면 제 매니저들한테도 그렇고.
네.
보여줬더니 어디 가서 하지 마세요.
네. 아, 진짜?
개인기가 있어요?
오.
전혀 똑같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진짜.
네. 그 재미없는 거 하나가 그 짱구 성대모사.
아, 짱구.
오, 예쁜 누나다. 오, 예쁜 누나다.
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재미도 없고. 재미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고. 아, 얘기했잖아요.
아니야, 안 내려놔서 그래.
열심히 네.
다 내려놓고 해야 되는데.
아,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서.
또 없어요?
없어요.
그건 좀 실망스럽네.
오, 예쁜 누나다.
아니, 분명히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못하는 건 아닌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말 안 하셔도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순수해, 순수해.
순수해.